어, 미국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 년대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미국 기독교 철학회가 생기고 그때 주축이 됐던 멤버들이 뭐 지금은 우리나라도 많이 알려졌는데 앨빈 플랜팅가라든가 니콜라스 월터스토프, 윌리엄 알스턴, 뭐 이런 조지 마브로스 이런 사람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이제 학회도 형성하고 책도 이제 많이 내고 어, 나오죠. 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기독교 철학이라든가 종교 철학 이런 것들에 대한 관련된 책들이 이제 많이 나왔고, 지금은 조금 덜한데 제가 대학원, 어, 학부나 대학원 다닐 때만 해도 막 그런 책이 막 계속 나왔거든요. 그 우리나라의 감신대도 종교철학과가 있고 침신대도 종교철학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화여대, 그리고 뭐 백석대, 강남대 이런 데 이제 종교철학과가 생겼고 기독교 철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아주 굉장히 붐이 일어가지고 아마 책들도 꾸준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책들을 접하면서 어, 아주 유명한 철학자들 이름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이제 개론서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누군 이렇게 말했고 누군 이렇게 정리해주는 그런 파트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름들이라든가 그 사람들이 어떤 어, 주요한 작업들을 이제 알고는 있었는데 실제로 그 사람들의 주저가 우리나라로 번역된 거는 굉장히 뒤, 늦게 됐습니다. 왜냐면 그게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그 유럽권, 그러니까 독일이라든가 뭐 영국도 그렇고 또 프랑스, 여기에는 이제 사실 기독교 철학이라든가 종교 철학의 전통이 훨씬 더 깊고 오래됐어요. 왜냐면 뭐 알겠지만 칸트나 헤겔만 해도 종교 철학이라는 게 있었고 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신학과 철학의 대화에서 종교 철학, 기독교 철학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미국에서 발행된 그 발행된 기독교 철학이라는 것은 언어 분석 철학을 토대로 해서 어 그리고 현대 인식론, 에피스테몰로지라고 하는 인식론과 또 최근에는 이제 심리철학까지 이어지는 그런 분석 철학 전통이라고 하죠. 그리고 실제로 어 이런 이제 아주 논리적이고 치밀한 그 분석 철학의 방법론을 사용해서 기독교 신앙을 변증했기 때문에 오히려 상당히 어 그래서 더 뭐라고 할까, 신뢰를 더 얻었다고 할까? 일반 그 미국 철학계에서 굉장히 이제 탄탄한 입지를 구축했고, 어, 그런 사람들의 작업이 이제 활발하게 대중적으로 알려, 대중적으로 알려지진 않지만 그 학계에서 널리 알려진 거죠. 그래서 이제 Faith and Philosophy라고 하는 그 잡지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기독교 철학자들이 대거 투입되고 일반 철학자들도 많이 논쟁을 벌이면서 굉장히 그 학회가 커졌습니다. 네, 굉장히 이런 역사가 있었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글들을 우리가 실제로 이걸 대중적으로 소개하지 않고 쉽게 그 걸러서 소개한 글이 아니라 직접 그 책을 읽으면은 이걸 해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접근성이 떨어진다.
네, 그래서 번역이, 그러니까 이미 이제 유명한 기독교 철학자들이 한국에 알려지긴 했지만 그 사람들의 주저가 번역돼서 우리에게 소개되기는 굉장히 좀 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신대원 졸업하고 아마 이제 신과 타자의 정신들이란 앨빈 플랜팅가의 아주 초기 작품, God and Other Mind라고, 그러니까 아마 천구백육십 년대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그 책이 어, 그쵸, 이천 년 넘어서 우리나라에 번역됐죠. 근데 이제 이태하 교수가 번역을 했는데 번역된 책을 봤는데 이거는 뭐 <laughs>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뭐 원래 원서도 없고 번역도 조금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고, 어, 근데 뭐 글을 뭐 읽기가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논리 분석 철학에 대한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굉장히 어려운 책입니다. 그래서 번역이 되든 안 되든 뭐 못 읽는 건 똑같은 거죠. <laughs> 번역이 됐다고 좋아했는데 정작 읽어보니까 뭐 뭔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몇 권의 이제 플랜팅가 책이 나왔는데 이제 사실 플랜팅가 책이라든가 미국의 기독교 철학자들의 책이 우리나라에 소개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번역돼도, 그러니까 전문가들도 읽기 어렵고, 그러니까 번역이 돼도 사실은 이게 뭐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렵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에 상당히 이제 접근성이 떨어진다. 물론 뭐 독일이라든가 유럽의 종교 철학은 그런 건 쉽냐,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우리가 칸트, 헤겔, 니체, 뭐, 뭐 비트겐슈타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기독교 철학을 접하는 거하고 또 다른 어떤 영역이 굉장히 스페셜리스트한 그 분석 철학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